그 욕하는 거 범죄 행위입니다. 네, 욕하는 게 범죄 행위라고 다 채증돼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싫어하든 좋아하든 욕하는 거 안 됩니다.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.
인천 계양을 유세를 마친 뒤 차에 타자마자 유튜브 방송용 카메라를 건네받습니다.
일하는 척했네. 아이고, 아이고, 허리야. 허리 너무 아파.
지금 종전선언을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시는데 지금이 종전 상태라고 생각하십니까? 딱 결론만 좀 먼저 얘기를 해 주십시오.
규칙대로 삼십 초. 음. 일단은 사실상은 종전 상태가 맞는데 그러나 법률상은 정전 상태인 거죠. 그래서 정전이기 때문에 정전 관리를 하고 있는 국제기구까지 남아있는 겁니다. 선대들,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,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. 왜 중국을 집적거려요? 그냥 쎄쎄. 대만에도 쎄쎄. 이러면 되지. 뭐 자꾸 여기저기 집적거리고 무슨 양안 문제 우리가 왜 개입합니까?